예리한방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포춘 쿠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야, 이건 안무해도 되겠다, 야.
언제나 곁에 그렇게 있을 거라고. 오늘도 난 여기 이 방에서 기다리고 있어. 나의 방 너의 방 예리한 방.
바로 할까?
음, 맛있다 이거. 한 잔 더 주셔도 돼요.
진짜? 그 정도로?
없다고? 아, 그래? 오케이.
저희 다시 또 해야 돼요. 귀엽지 않아요?
오빵, 오빵 별명이 맛이니까 뚜마로 가자 그러면. 뚜마. 어때? 별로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뚜마.
뚜마.
예리한방 스트리밍 DJ 예리.
십오 주년 된 슈퍼주니어의 최시원입니다.
예리한 힙방에서 신상으로 선보였던 바로 그 코너, 게스트를 예리하게 파헤쳐보는 예리한 프로필 시간인데요.
네.
나무위키에서 발췌한 프로필을 읽어드릴 거예요.
네.
혹시 남이 써준 프로필을 보면서 궁금한 것 혹은 고치고 싶었던 부분이 있으면 자유롭게 이야기해 주셔도 되고요.
네.
취미가 영화 감상, 드럼 연주, 태권도라고 되어 있는데 아직도 유효한지 아니면 새로 업데이트된 취미가 혹시 있으시면은.
일단 태권도는 고이 때 이후는 거의 안 했고, 그 드럼을 연주 안 한 지는 세네 달 된 것 같은데, 새로 업데이트된 뭐 취미를 말씀드리자면 가드닝에 좀 빠졌어요.
네. 오!
예. 너 그거 안 믿는 눈초리는 뭐니?
<laughs> 진짜예요, 오빠?
너 야, 그 눈은, 그 눈은 오빠 방송을 해도 왜 거짓말을 그렇게 하세요? 이 눈빛이잖아 지금.
<laughs> 아니, 아니. 완전 아니에요.
음.
오!
예. 요즘은 그게 가장 큰, 네, 화초를 가꾸는.
가드닝. 네, 뭔가 어울린다.
응, 고마워.
다음. <laughs>
너 정말 <laughs> 교회 다니는 거 맞구나. 거짓말을 정말 못하네.
망가지는 것에 있어 정말 두려움이 없는 편이신가요? 두려움이 없다면 그 용기는 역시 비주얼에 대한 깊은 믿음에서 나오는 걸까요?
뭐 솔직하게 망가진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거든요, 난.
네.
사람이 갖고 있는, 내가 갖고 있는 여유인 것 같아.
음, 저는 오빠가 나오는 드라마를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음, 한, 어, 얘기 좀 해봐.
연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왜 나를 그렇게 <laughs> 뚫어지게.
어, 얘기 좀 해봐. 야, 뭐 봤니?
아, 무서워.
예리야, 뭐 봤어?
아, 저 근데 오빠 진짜 몇, 몇 개 봤었어요.
아, 그, 이거 좀, 좀 내려줄래? 어, 네. 어, 아무튼 고마워.
아, 네.
어.
촬영하면서 진짜 여기까지 내려놓고 망가졌다 싶은 적이 있으신가요?
제가 이천십칠 년에 이제 그 변혁의 사랑이라는 드라마를 티비엔 걸 찍은 적이 있어요.
네.
알몸으로 쫓겨나가지고 짧은 팬티는 입었지.
아, 촬, 아, 네네네.
그 다음에 이게 박스를 둘러. 그러면 옆에서 보면 정말 다 벗은 걸로 보이거든. 그러면서 초반이라 가지고 막 맞춰가는 과정이라서 더 오래 찍었던 그런 시기였죠.
아, 겨울이었, 그건 다행히 겨울은 아니었어요.
아니요, 근데 그게 더워서 심지어 촬영하기 전이랑 그 후가 피부색이 달라졌어요.
아, 또 더웠어.
타가지고.
어, 그 정도였어요?
어, 그러면서 딱 발을 봤는데 발이 다친 거야. 두 번째가 에스비에스 드라마를 이천십이 년도에 찍었는데 한겨울이었고 그때 마이너스 십육 도였어.
네.
근데 바다를 들어갔네.
<laughs> 이걸 삼 일을 알았어.
아, 진짜.
음.
저도 오빠 요즘 연기 많이 네, 준비하고 있거든요.
준비하고 있구나. 음, 근데 제가 알고 있는 예리 씨는 이 감수성이 풍부하고 표현력이 좋아서 저는 굉장히 잘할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예, 그리고 일단은 카메라를 두려워하는 게 없기 때문에 이 나이 대 배우분들보다 더 빨리 적응하고 또 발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경기고 앞에서 친구를 기다리다 캐스팅되었다고 한다.
네. 이걸 어떻게 알아요?
그니까 어떻게 알아요, 이런 것까지?
나 이거 기억...
오빠 어디서 얘기한 적 있어요?
얘기했었나? 뭐 원래 예리야, 예리야 십오 년이면 가끔은 기억을 못할 때가 있어.
진짜 별게 다 써져 있다. 그, 그쵸. 그, 그, 진짜 그럴 것 같아.
어, 너 지금 몇 년 됐지?
저희 이제 칠 년 차입니다.
레드벨벳이?
네.
너 그럼 몇 살에 데뷔한 거였어? 열여섯 살?
열일곱이죠, 열일곱.
너 십 주년 때 포춘 쿠키 나와야겠구나. 그때는 사이클 복장 입고 같이 라이딩 하는 거야.
아, 이런 거 말하면 진짜 한다고. <laughs> 아, 저 자전거 못 타요, 오빠.
그래서 그러니까 가르쳐주는 거지.
<laughs>
근데 오빠가 포춘 쿠키 복장을 입고서 가르쳐주는 거야.
어, 어.
친구를 기다리다가 캐스팅 됐던 건 맞는데 그게 처음은 아니었고, 처음은 이제 입학식 때 나오면서 됐죠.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일 년간 에스엠에서 연락을 계속 해줬었어요.
음. 어.
부모님께서는 그래도 고등학교 마치고 대학 들어가고 하는 게 좋겠다 싶으셨고 처음 많이 반대를 하시다가 아버지 또 이제 지인분들이나 이수만 선생님에 대해서 너무 인사이트 있고 너무 멋지신 분이라고 하셔가지고 아버지도 결정하시고 이제 그렇게 해서 하게 됐죠.
네.
근데 친구 기다리다가 캐스팅 됐던 적이 있었던 건 맞아요.
어.
네, 경기고등학교.
어, 신기하다. 경기고등학교라고 써져 있어요.
어, 어, 그거 써있어?
아예 경기고 앞에서.
맞아요, 경기고등학교 앞에서. 근데 그 친구 좀 잘 안 봐요.
어, 네. 아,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아, 아니, 그, 걔 곧 결혼하는데? 어, 오늘이었나, 결혼?
네, 연기자 최시원을 대중들의 머릿속에 각인시켰던 드라마. 저도 이거 봤었어요.
네.
그녀는 예뻤다에서 단무지 먹는 장면이 엄청 화제였는데 촬영하면서도 뭐 엔지 같은 건 많이 안 났었는지.
어, 아, 고맙습니다. 네. 음. 원래 정음 누나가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먹여주는 건데 이게 휙 던져지면서 진짜 딱 붙은 거야, 한 번에.
음. <laughs> 아, 그게 설정이 아니었고.
우연, 우연하게. 예, 설정이 아니라. 딱 붙었는데 여기 사람들이 다 키득 웃는데 그 순간 제가 든 생각이 이거를 먹, 먹어서 살리면 재밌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때 먹고서 절대 이거 편집하지 말자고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방송을 나가, 방송이 나갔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죠.
어, 어. 그게 화제였죠.
뭐 좋아해 주셨죠, 뭐.
네.
네. <laughs> 아, 난 지금도, <laughs> 지금도 난, 아니야, 난 지금도, 아니야, 아니야, 난, 난 지금,
<laughs> 아, 오빠 지금 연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웃음소리 하나하나 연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하하하? 세 번, 한, 계속 왜 세 번 하하하만 하지?
어, 아, 이런 걸 보고 자본주의 웃음이라고 하는 것 같아. <laughs> 아, 농담이고.
하하, 하하하하하.
그래서 지금도 이제 중식시키면 꼭 단무지를 애처롭게 좀 쳐다보지.
어.
음.
아, 웃겨.
네.
자, 다음. 최근 시네마틱 드라마 에스에프에잇 증강 콩, 콩깍지. 다시 할게요.
음. 안 봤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너 저 누구랑 나왔어, 오빠가?
증강 콩깍지를 촬영하셨잖아요.
어.
앞으로 또 혹시 도전해보고 싶, 도전해보고 싶은.
음. 긴장했어?
아, 당황했어.
아, 도전해보고 싶은 장르가 있냐고?
어, 장르가 혹시 있으신지.
장르라기보다는 역할인 것 같아요. 내가 끌리는 역할을 해보고 싶어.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녀는 예뻤다의 신혁이란 캐릭터는 제가 딱 보면서 아, 이거는 연기하는 호흡 톤을 그런 막 셜록 홈즈의 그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같은 그런 호흡으로 하게 되면 굉장히 이거는 재밌게 잘 살릴 수 있겠다라는 게 딱 있었거든요.
음, 네. 네.
왜냐면 작품이 잘 안 돼도 역은 기억 남아요.
네. 어, 오, 이거 근데 좀 제가 새겨드릴게요.
조금 더 경건하게 받아들였으면 좋겠네.
어, 네.
음, 고맙습니다.
새겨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아, 이 오빠 다 연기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아니야, 오빠는 연기할 줄 몰라.
아, 오빠.
진짜 모르고, 음, 음, 아니에요.
아, 지금 다 약간 인위적인데, 웃음소리부터?
<laughs>
자, 마지막 질문.
나 이 벌써 마지막이야?
네, 이거 하고.
더 줘, 질문 괜찮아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아니요, 아니요.
아, 빨리 가고 싶어? 아, 내가 불편해?
아니요.
어.
준비되어 있는 게 여기까지예요.
아, 그래?
네.
오케이. 음.
앞으로 대중들이 볼 나의 프로필에 이것만은 꼭 남기고 싶은 게 있다면?
지금의 분야와는 다른 쪽으로 뭔가 쾌거를 이루는 그런 레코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네, 소망이 있는 거죠.
소망. 네.
어, 소망이란 단어 참 좋다.
제가 말했네요.
욕심, 어, 야망 이런 것보다는 소망이 참 수, 역시 예리구나.
아, 소망. 순수하고 딱 저 같죠? 네.
어, 정말 우리에게 포춘 쿠키야. 음.
<laughs> 오늘 꿀잼, 꿀잼.
다음 주에 연락 갈 거야.
아. 시원 선배님의 새로운 매력은 물론 십오 년차 아이돌 내공이란 이런 거구나 배워가는 기분이었는데 선배님의 프로필에 행복한 일 가득하길 저 예림이가 기원을 하겠고요.
네.
예리와 예리한 방을 함께한 소감이 어떠셨는지.
굉장히 예리했어요.
또요.
저는 솔직하게 어, 예리 씨를 오랜 시간 이렇게 같이 앉아서 얘기를 해봤던 적이 없던 것 같아요.
네네. 어, 맞아요.
나중에 보면 또 야, 밥 한번 먹자 이러면서 선뜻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굉장히 다른 면을 보게 된 것 같아서 많은 걸 얻어가는 듯한 기분이에요.
네. 근데 진짜 놀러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오빠.
아, 별 말씀을요.
저도 한번 꼭 나가겠습니다.
아니, 그 얘기를 하면 아니, 안, 안 해도 돼요. 당연히 나올 거니까.
아, 그리고, 아, 아니, 진짜 십오 주년.
나와야 되는 거지. 음.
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슈퍼주니어 오늘 데뷔 십오 주년 진심으로 진짜 축하드리고요.
오케이. 음. 감사합니다.
오늘 나온 슈퍼주니어 선배님들 신곡 우리에게도 많이 많이 스밍해주시고 끝났어요.
아, 끝났네. 아, 네.
좋잖아요, 오빠. 솔직히 지금 퇴근할 생각에 입, 입꼬리가 실룩실룩 올라가는구만.
아, 너무 아쉽지. 아, 근데 너, 아, 아니야. 근데 그건 아니고. 아니, 난 아쉬워. 아쉽고.
인사할까요? <laughs> 인사하고 끝나요.
음. 그럼 끝나야지.
<laughs>
뭐, 이 회차 한 번 더 찍어볼까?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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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그 라이브로 할래?
다 자야 돼.
그 라이브?
아니요, 아니요. <laughs>
어.
예리한방 여기서 저 인사를 드릴게요, 오빠, 진짜로. 자, 스트리밍 돼지 예리
시온이었습니다. 뚜마!
뚜마.
언제나 곁에 그렇게 있을 거라고. 오늘도 난 여기 이 방에서 기다리고 있어. 나의 방 너의 방 예리한 방.